여기 이성희의 뉴스 추적.
예,
새로운 포맷으로 만든 이성희의 뉴스 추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호진입니다.
자, 요즘 우리 대한민국을 아주 떠들썩하게 하는 사건들이 지금 몇 개가 있죠.
요즘 거기 청와대 하명수사, 소위 말하면은 하명수사 황운하 대전지방경찰청 연결된 하명수사 하나 있고, 또 하나가 부산시 정무부 시장을 중심으로 하는 유재수 무마, 감찰무마.
네, 유재수 감찰 무마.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조국 건은 지금 사람들이 잊혀졌죠.
잊혀져 버렸어. <laughs>
왜냐하면 조국 사건은 아주 그냥 조족지혈이야.
네.
이 지금 상황에 보니까.
보니까는, 예. 시작은 거기서도 했지만, 네.
예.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유재수 감찰 무마건이나 또 김기현 전 울산시장 그 선거 개입건, 의혹건, 요런 게 다 청와대 민정수석실하고 관련된 건데, 그런 각종 의혹들이 지금 민정수석실에서 총무비서관실이라든지 다른 부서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민정수석실. 네. 아, 예.
그러니까 세간의 이목이 집중 지금 됐던 그 두 사건이 왜 이 사건이 나왔느냐?
네.
바로 지금 우리 그 제목에 나와 있죠.
예.
그 천경득이라는 인물이 등장이 됐습니다.
천경득.
네, 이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사건에 처음으로 부탁을 한 사람이 등장이 된 겁니다.
근데 직급이 보니까 의외로 높지가 않던데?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 말을 듣겠어요?
우리가 이런 얘기했죠.
네.
얼마 전에 유재수 건 얘기할 때 계급이
네. 아, 그렇지. 계급이 중요하지 않고 VIP하고의 거리가 중요하다고 했죠.
보직이 중요하다 그랬죠.
아니, 보직.
바로 그 얘기입니다.
아, 그래요?
군대에서도 계급이 높다고 그 사람이 끝발이 좋은 게 아닙니다.
하긴 사단장님 옆에 있는 운장이 최고입니다.
거기다가 그 예전에 기무사,
예, 맞아.
보안대장 뭐 이런 사람들 힘이, 그 사람 계급으로 따지면 사단장하고 같이 맞먹을 수 있습니까?
예. 그렇지. 하기는 맞아. 기무사 거기 뭐 상사 이런 분들.
어우, 뭐 엄청나 무섭죠.
<laughs> 무서워. 그렇지, 맞아.
자, 어찌됐든 간에 지금 뇌물수수로 지금 구속이 돼 있습니다.
네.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이.
네.
근데 지금 검찰에서 굉장히 수사의 속도가 지금 빨라지고 있는데, 2017년 당시에 청와대 핵심 참모들과 그 비밀 단톡방이라 그러네요. 텔레그램.
아, 뭐 텔레그램보다 더 윗단계 또 뭐 잘 안 보이는 뭐 썼다 그러더라고, SNS.
글쎄 말이에요. 그게 이제 금융위원회 고위급 인사를 그 논의한 정황을 비롯해서 그런 게 검찰이 포착을 하면서 지금 파장이 일파만파인데, 여기에 지금 처음으로 이제 천경득 그 총무비서관실의 선임 행정관이 등장이 됩니다.
야, 네. 예. 선임행정관.
예, 예. 선임 행정관은 한 2급 정도 되죠.
예. 급수로는 2급 정도.
예, 그러니까 바로 그 비서관 바로 밑에죠.
네. 아, 네.
자, 지금 이제 도와 지금 경향신문이나 한겨레신문 그리고 뭐 동아일보 이런 데에 지금 조선일보
아, 진보 진영 쪽, 뭐, 보수 쪽 다 망라해서 지금 막 나오는구만요.
아우 막 나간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간단하게 다시 리바이벌 다시 한번 우리가 전에 유재수 사건을 얘기를 했는데 요 사건을 잠시 또 되돌려 보면은 좀 처음 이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네. 음. 예, 예, 예,
자, 처음에 2017년에 민정수석실의 특감반원이 자, 그 유재수 당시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의 비리를 첩보를 받아옵니다.
예.
그래서 감찰을 조국 민정수석이 감찰을 해봐라.
해봐. 아.
포렌식까지도 해봐라. 그래서 휴대폰까지 휴대폰 내놔.
들어오라 그래갖고 휴대폰 내놔.
그래서 이미 제출 받은 거죠.
야, 종이에다 쓰고 휴대폰 반, 이렇게, 그렇지, 임의제출로, 그렇죠.
그래서 포렌식까지 다 해서 그때가 2017년 10월경입니다.
네, 네. 야,
해가지고 11월까지 한 세 차례 감찰을 합니다. 이제 청와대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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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더니 거기에 포렌식을 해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금융계 인사들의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하나는 그 개인의 그 부인의 아니 저 딸의 자녀의 유학비라든지 또 해외 유학 중에 벤츠가 두 대이다 뭐다 이런 게 나와서 이거에 대한 계좌 돈에 대한 출처를 알려고 하니까 계좌를 가져와라 그러니까 알았다 내가 가져올게 하고 예, 나가서 금융위원회에다가 75일간 병가를 내고 잠수를 탑니다.
네, 네. 아, 예. 아, 아, 부인, 알아서 부인 계좌 가져올게. 음, 튄 거야, 이제. 네.
그러는 과정에 그게 11월인데 12월 달에 감찰 무마 지시가 내려옵니다.
아, 네.
야, 그거 덮어 하지마 더 이상.
어, 예.
그래가지고 이인걸 특감반장이나 그 밑에 특감 이제 감찰을 했던 사람이 탁 줬던 게 지붕 쳐다보는 거, 어이 뭐야 이게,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지붕 쳐다보는 격이지. 그렇죠.
부글부글 막 끓는 거죠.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작년 그러니까 그 해 그 다음에 2018년 3월에 그 민주당 몫으로 국회 정무위 수석 전문위원 1급짜리입니다.
네. 음,
승진을 해서 그 자리에 가게 됩니다.
아,
그러다가 또 한 3개월 후에 7월 달에 부산시 오거돈 시장이 당선됨으로써 그 경제부시장 자리에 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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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이 스토리가.
어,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검찰에서 수사를 하면서 보니까 이 감찰을 무마한 사람이 누구냐 해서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뭐 며칠 동안 각종 도와 언론은 신문 방송에서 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추적했는데, 그렇지. 예, 그렇죠.
그러다가 또 김기현 울산시장 그 하명수사 이 건이 또 터진 겁니다.
뻥쳐졌어. 아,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일부 사람들은 이게 이 건이 이 건인가? 이 건인가? 헷갈려 죽겠어요 지금.
헷갈려요. 예.
근데 여기에 공교롭게 공통으로 등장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게 바로 민정수석실, 민정수석 조국. 그 다음에
기본이 조국, 예.
이쪽이나 저쪽이나 등장되는 인물이 백원우 당시 민정비서관, 지금은 이제 민주연구원, 민주당의 민주연구원 부원장이죠.
백원우, 아, 비서관, 예, 예, 예. 부원장. 네네, 그렇죠.
이분이 등장이 됩니다.
네, 네네, 예.
근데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처음으로 이 경향이나 한겨레 신문에서 나온 얘기를 보면은
네.
그 이인걸 특감반장한테 그 천경득 그 선임 행정관이 그 감찰 좀 무마를 좀 해달라.
아, 그러니까 감찰, 그거 하지 마세요.
나는 피하 구분 좀 제대로 해.
아, 그렇지.
그 얘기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이제.
야, 너 알고 하세요. 알고.
너 걔가 누군지를 알고 좀 그런 얘기죠, 이제.
어, 그렇지. 그 얘기를 언지를 그 정도 주지 않았을까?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이인걸 특감반장이 이제 진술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생각해보네. 네.
그게 이제 신문에 지금 보도가 된 거예요, 지금.
아, 네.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천경득? 아니, 그 지금까지 이름이 나오는 김경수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그 일부속실에 있던 김경수 비서 뭐 지금 경남지사인데 이런 분들이 힘이 있고 또 윤건영 그 국정상황실장 이런 분들은 사람들이 이해가는데 천경득이 누구야?
어, 네. 지사. 예. 윤건영, 예, 상황실장. 네네. 네. 이해를 하는데, 예.
그래서 오늘은 뉴스를 추적을 천경득 과연 그는 누구일까?
예. 자, 오케이.
자, 천경득은 사실 직급은 아까 좀 전에 얘기했죠.
자, 예.
좀 아래다.
행정관이요. 근데 거기 앞에 선임자가 붙더라고.
예? 그러니까 행정관은 행정관이에요.
선임, 행정관이잖아요.
예, 행정관은 2급부터 5급 사이를 행정관이라고.
그죠? 예. 우리 대전시 정무부 시장을 지낸 분도 행정관인데 선임 행정관이래요.
누구요?
저기 누구죠? 대덕구 지금 출마 뜻을 비치고 있는 그게 누구예요? 박영순.
아, 거기도 선임 행정관으로.
선임 행정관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2급 정도로 갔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시구나. 예, 예, 같은 2급이네요.
예, 예.
네네, 오케이.
2급 정도에 따라 선임.
그분하고 아실라나 모르겠다. 나중에 한번 물어보겠네, 그거는. 예, 예.
<laughs>
자, 천경득, 누구인가?
그래서 이제 그 천경득은 사실 이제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았지만은 숨은 실세라고 합니다.
네. 네.
이 얘기는 왜 나오냐면 이분이 이제 올해로 46살 경남 김해 출신입니다.
아, 네.
서울대 경제학과를 나왔어요.
아, 네.
경제학과를 나왔는데 이분이 이제 사시를 패스를 했는데
아, 사시 패스했구나.
사법연수원 33기입니다.
33기.
그리고 이인걸 특감반장도 이제 그 저기 출신 아닙니까? 변호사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이분은 32기. 나이는 46세, 둘이 동갑이야.
어, 나이는 같은데 고시가 2년 늦게 됐구나.
1년 늦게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유추를 해볼 때 대략 나이도 같고 사법연수원 기수도 1기수 차이니까 서로 같이 뭐 얼굴도 본 사이고, 그러니까 남 같지는 않았을 거예요.
1년 늦게 됐구나. 예, 예.
그러니까 얘기할 수 있는 통로는 된 거죠.
대화는 되는구나. 예, 그렇죠.
대화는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자, 근데 이분이 서울대 경제학과 나오니까 이분이 또 서울대 경제학과 나온 유시민
음. 아, 네네.
이분하고 굉장히 그 호영호재하고 차별하게.
차별하게.
왜냐하면 이제 유시민의 그 2004년도인가요?
음.
그때 그 변호도 해준 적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유시민 씨가 우리가 추측을 해보건대 알릴레오라는데 이런 방송에 나와서 뭐 검찰이 어땠고 저땠고 하는 얘기를 했을 때는 우리가 미루어 짐작이 가능하죠.
예. 어디서 나온 얘기인가? 미로 짐작해본데 라인이 그렇게 또 형성되는구만요.
그렇게 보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분이 그 뭐라 그럴까요? 그 문재인 캠프에 두 번이나 이제 선거에 도전했지 않습니까?
네. 음.
문재인이 2012, 2017 이때 모두 그 선거 캠프의 총무팀장을 받았어요.
그렇죠. 2012년, 그렇죠. 아, 야, 아.
자금을 만졌어요. 이 돈을 만진다는 거는 실세 중에 실세입니다.
그렇죠.
아무나 최고의 실세라고.
예, 아이고. 만지고 싶어도 못 만집니다.
그러니까 돈이 어디서 들어오고 흐름이 어디로 나가고 누가 어디 어떻게 하고 막 이런 거는 뭐 다 이
예. 예. 그렇죠.
사람이 불게 되면은 난리 나는 거죠.
아, 참. 정말 근데 잘 숨어 있었네요. 그동안에.
그렇죠.
예, 그러네.
근데 그러니까 이 실세 3인방이 이 포렌식 그 단톡 뭐라 그럴까요? 그 텔레그램 그쪽에 이걸 이제 해보니까 금융계 인사는 거의 이쪽 셋이 다 주물럭거리는 거예요.
어, 네. 아, 인사 추천하고, 앉혀주고 하는 거.
특히 그 이 천경득이라는 행정관이 보직이 인사행정팀장이야.
네. 네. 청와대.
거기 그 총무비서관실에.
아, 총무비서관실에.
그러니까 인사를 담당하고 있는 거, 청와대 인사를.
아, 네.
그러니까 누구 하나 보낼 때 유재수 그 금융국장한테 이 사람 좀 어디로 좀 꽂아줘 이렇게 하면은 에 알았어요.
네. 네.
뭐 우리 서로 알았어. 뭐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쪽에 저기 누구한테 텔레그램으로 딱 던져서 여기 좀 찾아봐. 그럼 어디 무슨 저축은행 어디 있습니다. 오케이. 글로.
그렇죠.
이런 식의 예를 들면은
그리고 그게 이제 그 실제적으로 금융통화위원회, 금융통화위원회 사람이 간 것까지 또 작용이 됐어요.
예.
누구 좀 보내야 할까?
아, 예.
그 사람이 그 자리에 딱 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 언론에서 얘기할 때 경찰 인사는 윤건영 그 국정상황실장이 다 하고 금융계는 여기서 다 했다고 이제 할 정도 유재수하고 이쪽하고.
아. 예, 그렇죠. 천하고.
예, 그리고 각계에서도 금융계에 뭐 인사를 하려면은 유재수를 찾아가야 된다.
아.
그러니까 유재수가 실세가 된 거죠.
아, 실세구나. 아.
청와대에서는 천경득이가 다 실세다, 숨은
네. 천경득이야. 예, 천경득이야, 덕이야.
득.
득, 천경득.
예. 근데 이제 이분이 또 특이한 이력이 변호사인데 정재호 민주당의 친문 핵심이죠.
예, 예. 네.
정재호 의원의 보좌관 생활 한 5개월 정도, 예, 5개월 정도를 했습니다.
잠깐 했어? 아, 야, 그것도 경험도 있었네, 그런 경험이.
그러면 정재호 의원은 지금 누구냐?
네.
이분이 지금 언론에서 그 우리들 병원의
아, 저기 대출.
신한은행 1,400억 대출 의혹의 중심에 연결, 예, 이분의 지금 이분이 나오는 분에 있습니다.
네. 음. 연결된 사람이 정재호 의원이요? 아,
이분이 이제 지역구가 고양시 고양을입니다.
고향의 을, 고양시 을.
경기도 을. 근데 천경득 그 행정관이 이번 내년 선거에 고양시 을에 출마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 그거 이어받아서, 예.
정재호 이어받아서.
야, 자기네끼리는 막 주고받네, 이런 거.
그렇죠. 뭐 자기가 그 또,
예, 비켜주고, 형님 일로 와, 절로 가, 이렇게 하는 정도네.
예. 정재호 의원은 2006년에 그 노무현 참여정부 시절에 노무현 사회조정비서관을 거치고 2007년에는 국무총리실 민정수석을 지내다가 이제 2016년에 고양시 을에 이제 당선이 돼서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아, 그래요? 아, 노 대통령 모신 분이구만.
초선 이래도 굉장한 힘이 있다고 볼 친문 핵심이죠.
네. 예, 예, 예.
자, 예, 그리고 이제 이분이 그 뭐랄까요?
천경득, 예.
아까 그 문재인 캠프의 총무팀장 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더욱더 신임이 두텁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핵심 중에 핵심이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요. 담쟁이 포럼이라고 있습니다.
아, 예전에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있었죠. 그 문재인, 그렇죠.
문 대통령 저기 대선 때. 예.
거기 캠프에도 총무팀장을 맡았습니다. 이분이.
야, 원래 어디 단체고 총무 맡은 사람이 사실은 대표보다 더 힘센 데가 총무요.
그러면은, 그렇죠.
돈도 만지고 식당 잡는 것도 총무고 다 총무가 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야, 그러네.
그래서 이제 이 뭐랄까
예. 천경득, 예.
천경득 이 우리 행정관이 숨은 실세로 나타났는데 그 뭐라 그럴까 이제 이인걸 반장한테 피하 구분을 제대로 해 하세요.
음. 예.
뭐 이제 해 뭐 이렇게 했겠지 이제. 그리고 걔 좀 이렇게 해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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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지금
그 천경득 개인이 그걸 결정했을까?
그렇지 그렇게 보는 거지 지금에 이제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럼 개인이 그 유하고 미리 알고는 지냈었구나. 그 전에, 그지? 텔레그램 통해서 얘기한 거 보니까 자기네끼리.
친한 거지.
아, 패밀리구나, 그 친구들이.
거기는 친한 거죠. 패밀리죠, 패밀리. 패밀리.
야, 그래도 그렇지. 그걸 자기가 결정할 수준인가, 저게? 수도하는 부분이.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삼철의 하나인 이호철, 그 삼철의 하나인 이호철 씨가 이제 등장이 되는 겁니다, 이제.
아, 네.
근데 이제 아직 나왔다는 얘기는 없지만 지금 진술이 이제 처음으로 이제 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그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이 검찰에다가 조국 민정수석이 아, 전화가 너무 많이 온다.
네네. 예. 아무래도 그렇게 했지.
그러니까 무마 좀 그만해라 라고 했다고 진술을 했어요.
야, 야.
그건 알고 계시잖아요.
아, 그렇게 했다고 보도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보도가 되고 있죠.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전화가 많이 왔다고 하면은 이 지금 처음으로 한 사람이지 앞으로 수사를 거치면서 여러 핵심들이 몇 분이 더 나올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
아, 전화한 사람들.
그렇죠.
그러니까는 하긴 그렇죠. 뭐 이 사람 전화해보고 잘 안 먹히면 또 형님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하면 또 얘기하고 또 저쪽에서 얘기하고 해서 야, 걔 누구야? 보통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조국 수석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아, 모르는 건 맞는 것 같으네.
왜냐면은 포렌식까지 해봐.
예.
포렌식 해봐. 털어봐.
음.
라고 지시를 했다 하니까 그러면은 그때까지만 해도 잘 모르는 거지 하다가 뭐가 이렇게 오니까 아, 이게 좀 심상치 않네.
네네. 그렇죠.
야, 이제 그만해.
네.
했단 말이에요. 지금 얘기는 백원우, 박형철, 조국 측에서 처음으로 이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셋이 의논해서 감찰을 중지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
아,
나 조국 수석 우에는 없다. 그리고 요 세 사람 같이 물귀신에 같이 갖고 가는 거야. 근데 우리가 조직 사이에서 위에 있는 사람하고 밑에 사람하고 얘기할 때 위에서 그렇게 하라면 하는 거지.
예. 그런 거지 뭐.
밑에 사람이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무마하세요 라고 하면 알아서 무마합니까? 그거 말이 안 되지, 그죠?
예, 좀 어렵지, 그건.
그러니까 얘기가 조금 그거는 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가려고 했는데 이 반부패 박형철 비서관이 지금 사의를 표명을 했지만은 아직 수리는 안 됐는데 이 사람은 검찰로 돌아가면 됩니다.
아, 사표를 했죠? 네네. 아, 그렇죠.
이 사람은 잘못하면은 검찰로 돌아가서 수사팀 일원이 안 될지도 모르겠어요.
네.
근데 뭐 지금 상황으로는 뭐 돌아가기까지 어려울 것 같아?
글쎄요.
그게 뭐 회기가 잘 되나?
아무튼 그래서 박형철
예. 이 문제가 끝나야지.
반부패 비서관은 윤석열하고도 또 뗄라야 뗄 수 없는, 왜 그러냐면은 그 박근혜 정부 시절에 국정원 댓글 사건에 윤석열이 팀장인데 부팀장을 한 거예요.
음. 아, 수사팀장하고 이거 부팀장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서로 검찰에서 끈끈한 그런 정이 있고, 또 이쪽에 하면 조국하고도 또 한 2년 몇 개월 동안 같이 2년 동안 또 지낸 게 있고, 그래서 이제 거기 아마 굉장한 딜레마가 있었을 텐데 어쨌든 간에 검찰에 가서 자기는, 왜냐하면 여기에 같이 묻고 죽느냐, 이분은 친문도 아니고 친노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 진행 있고. 아, 예. 네. 그렇죠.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이 검찰 수사에 가서 거의 다 이렇게 상황 설명을 솔직하게 한 것 같아요.
예, 그때 얘기가 셋이 했는데 백원우가 이 감찰 중지 무마를 얘기를 했다.
그죠?
그거를 이렇게 얘기를 한 거. 그러니까 셋이 논의를 한 게 아니라 합의를 본 게 아니라, 아, 이거 좀 무마해야 됩니다 하고 무슨 정당성을 얘기를 했겠죠.
예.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뭐 무마 얘기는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러면 조국이 백원우가 얘기를 해서 이걸 중지했다?
아, 그렇죠.
그렇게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백원우가 얘기하고 그 천경득 팀장이 특감반장, 이인걸 특감반장한테 얘기하고 해서 이게 무마가 됐다? 글쎄요.
그죠?
그러면은 조국 그 수석한테 누군가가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무슨 팀장급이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아,
사실.
그렇죠.
그거는 좀 그렇잖아요.
좀 약하죠.
행정관이. 그 위에 윗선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를.
그렇죠. 예. 예. 뭔가 결정할 수 있는 또 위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내가 문재인 대통령하고 아주 각별한데 그 천경득 팀장이 아유 저기 각하 이것 좀 어떻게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잖아요.
네. 음. 그거는 그렇죠.
이런 거는 어렵죠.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유재수 이 사건은 또 다른 길로 지금 민정수석에서 지금 다른 길로 지금 또 이게 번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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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면은 이게 일파만파 어디까지 갈지를 지금 모르겠습니다.
네.
예단하기가.
아무튼 지금 천경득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을 했지만 이거 말고도 그 윗선이 또 누가 있느냐 이 부분도 좀 앞으로 주목해 볼 부분이 있네요. 예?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제가 아까 유시민 사건의 그때 예, 변호사 2007, 예, 그리고 그 뭐라 그럴까요?
변호사 했던 예, 그런 이력도 있다 그랬죠. 예.
유시민이가 그 2007년도인가요? 그 대통합민주신당 대선 후보 경선 당시에는 이 캠프 운영 지원 팀장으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유시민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또 가까운 사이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돼서 문재인 캠프에 들어왔는지는 그거는 아직 안 밝혀지고 있지는 않는데, 아무튼 친문 핵심에서 천거를 했겠죠.
네.
그러거나 그렇게 하니까 그 캠프에 돈을 만지는 이 총무팀장에 두 번씩이나, 그리고 당선을 시키고 청와대 들어와서도 인사를 꽉 잡고 있는 인사행정 선임행정관.
그렇죠. 네. 아, 예, 그렇죠. 그게,
그러면 말이 그거지 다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사실은.
우리가 지금 백원우 대해서 제가 또 별도로 또 얘기를 해줄게요.
다음번에 그건 이제 해주고, 예.
다음번에 백원우가 재선의원 출신인데 일개 비서관인데 1급짜리인데 조국 민정수석보다 힘이 더 있다고 보지 이분이 조국 지시를 받고 일을 했겠어요?
<laughs> 예. 그렇죠. 그게 아까 얘기한 보직이 중요하고, 또 계급은 사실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보직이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계급으로 따지지 않고 이게 보직으로 가면은 이건 문제가 꼭 터지게 돼 있습니다.
직급은 중요하지 않아. 예. 예. 아, 그렇구나.
어디든 간에 이게 조직 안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조직 바깥에서 우리가 건달세계에서 다 그러고 없이 형님 동생으로 들어가고,
아, 그렇죠. 네.
그 외국에는 그 어디 자리에 1, 2, 3 이게 딱 들어오면은 그 자리에 가면은 확 바뀝니다. 특히 북한 같은 경우도 서열 내가 1위, 2, 3위 딱 정해지면은 꼼짝 못하죠.
그렇지. 예, 예, 그렇죠.
전에 제가 10위 했다가 2위로 왔어요. 그럼 갑자기 이 말 듣는 겁니다.
다 이 말 듣는 거야. 예를 들면, 그렇지.
근데 우리나라는 10위 있다가 2위로 가도 저 10위가 1위하고 가까운 거리면은
그러면 같이 가면 같이 먹고, 또 2위 가도 저게 허수아비다라고 딱 결정되면은 3, 4, 5, 6, 7위들이 안 들어. 쌩 까고, 그 백날 얘기해봤자 다이렉트로 다 붙는 게 있는데, 그게 알지 않습니까?
말 안 듣죠. 네. 자, 오늘은 우리가 그 유재수 사건의 숨은 실세 천경득은 누구인가, 앞으로 여러분들도 주의 깊게 유심히 봐주시면은 이분의 숨은 실세란 역할을 여러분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이성희 원장께서 앞으로 우리 전국적으로 일어난 뉴스를 계속 추적해서 유튜브 30개, 신문 10개를 다 통달해갖고 엑기스만 모아서 보내드리는, 이성희의 뉴스 추적 매일 진행이 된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고, 이 59TV 구독과 또 좋아요뿐만 아니라 그 뭐죠?
예. 알림, 알림, 종.
알림 버튼 해놓으시면은 매일 볼 수 있다라는 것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앞으로는 생방송으로 좀 진행해 주시죠.
앞으로 무조건 생방송입니다.
네.
예, 그래서 유스트림 카메라 이제 사고 제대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 우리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